네, 안녕하세요. 김동원 박사와 함께하는 오 분 전 줌, 저 오 분 전 줌의 김동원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혹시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신 핸드폰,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버전이 어떻게 되시나요? 어, 지금 갤럭시 노트 이십이 나왔는데 혹시 매뉴얼은 갤럭시 노트 텐을 갖고 있다면 좀 이상하겠죠? 네, 무슨 말이냐? 최신 기기가 있는데 구형 버전의 매뉴얼을 갖고 있다라면은 그 사용 설명서는 잘못된 걸 것 같습니다. 줌도, 줌도 계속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계속 버전이 기능들이 더 좋아지고 있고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아직도 예전 버전의 줌을 사용하고 계신 경우가 있어서 이 줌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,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어, 제가 사용하는 줌하고 어, 왜 박사님이 쓰는 줌하고 제가 쓰는 줌은 다릅니까? 라는 질문을 주셔서 보니까 어, 이 줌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지가 않아요. 그렇 않다 보니 수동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화면 한번 봐주시게 되면은요. 화면을 한번 봐주시게 되면 제가 약간 피피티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자, 화면 보시면은 네, 제가 여기 있고요. 저 보이시죠? 네, <laughs> 저 보이시죠? 네. 화면 보시면은 일단 저희가 줌 클라이언트라고 하는, 이렇게 줌 클라이언트라고 하는, 네, 요 줌을 실행시켜서 회의를 열기 전에요. 회의를 열기 전에 어, 이 줌 클라이언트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줌 클라이언트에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, 여기, 네, 여기 요 설정 마크 위에 있는 겁니다. 설정 마크 아니고 설정 마크 위에 저 사람 사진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 사진을 첨부를 시켜놨기 때문에 나오는데 쟤를 눌러주게 되면은 요렇게, 요렇게 여기 보시면 업데이트 확인이라고 있어요. 요 업데이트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 나의 줌 버전이 뭔데 이걸로 업데이트를 새로 하겠느냐라고 이제 어, 줌이 물어보죠. 물론 그때 당연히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좋습니다. 지금 현재 나온 버전이 줌이 오 점대 버전이에요. 오, 갤럭시도 보면은 뭐 시리즈가 있는 것처럼 아이폰도 시리즈가 있는 것처럼 줌도 시리즈가 있는데 줌은 지금 오 점대 버전입니다. 오 점대 버전이고요. 요거를 실제로 제가 줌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면 한번 보시면은, 자, 화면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지금 화면이 여기 보이시죠? 네. 지금 이 화면이 어, 줌 클라이언트라는 모습입니다. 줌 클라이언트 모습이고요. 네, 줌 클라이언트, 요 클라이언트에서 오른쪽 위에 프리젠테이션 중이라고 돼 있고, 저 제 사진을 눌러주게 되면 여기 밑에 업데이트 이렇게 확인이라고 나옵니다. 업데이트 확인을 눌러주고요. 얘를 터치하면은 저는 최신 버전이었어요. 오 점 이이라고 나오죠. 오 점 이이. 구월, 이게 구월 일일인가? 구월 이일 날 업데이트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정확하게는 날짜가 네, 구월 어, 예, 구월 일일이네요. 예, 구월 일일 날부로, 구월 일일부로 줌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만약 줌 업데이트가 안 되신 분들은 이걸 빨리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. 줌이 실행 중에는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. 어, 맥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되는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줌 클라이언트, 즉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김동원 박사의 오 분 전, 오 분 전 줌에서 줌을 최신 버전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. 어, 줌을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따로 문의 주시거나 요건 좀 알려주세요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고요. 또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짧게 오 분 안에, 오 분 안에 만들 영상을 볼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